1에 200. 꿀알바지?
알지? 이회장이.
진짜요? 그분 아닌데요?
믿었어? 진짜 순진하네.
우리는 썰의 폭격 속에 산다.
제가 얘기 하나 해줄까요?
근데 제가 가서 뭘 들었는데. 에이, 말도 안 돼.
아, 이거 싫어요!
좋아. 나도 진실을 말해주지. 저놈이 가지고 있는 다이아몬드, 우리가 그걸 손에 넣어서 여길 뜨자는 거지.
뭐 하세요 지금?
이 감쪽같이 사라진 거야. 지금 내가 하는 말 믿죠?
됐다.
이 집에 락스는 분명 있을 테고. 넌 톡, 넌 찜통 찾아와. 나머지는 나한테 맡기고.
야, 진짜 찜통 찾게?
사람 살리라고 비싼 알바비 줘가며 일을 맡겨놨더니 사람을 죽이고 있어?
물건은 어디 있습니까?
자살 처리 전문가. 살인부터 자살 알리바이까지 쫙. 만약에 이거 풀면 대한민국의 목맬 놈들 투성일 테니까.
끝까지 들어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잘 들어.
이거 어디 공개되는 거 아니죠?
아, 잠깐 스탑. 36.7도, 36.5도. 정상.